我今年33岁，研究生毕业。
저는 올해 33살입니다. 대학원 졸업 후 올해 8월이면 북경에 올라온 지 딱 9년이 됩니다. 아직 결혼도 안 했고 아이도 없고 심지어 연인도 없습니다. 부모님은 아주 급하게 재촉하시지만 이런저런 이유로 고향에서는 소개해줄 사람이 없고 대도시에서는 부모님이 멀리 계셔서 마음만 급할 뿐이죠. 그동안 몇 번 맞선을 보긴 했지만 예전에는 제가 눈이 너무 높아 상대를 마음에 들어 하지 않았고 이제는 반대로 상대가 제 조건을 종합적으로 보고 저를 선택하지 않습니다. 많은 대도시에서 고군분투하는 여자들처럼 저도 너무 많은 화려함을 보고 눈높이가 높아졌고 본래 이곳이 제 자리라고 생각했었죠.
33세에 눈이 높았다는 건 좋은데 이제 와서 상대방이 조건을 보고 도망가는 건 아이러니하네요. 대도시의 화려함에 눈이 멀어 본인 위치를 잊은 건 아닌지. 결혼은 장바구니 할인처럼 기다린다고 좋은 게 나오진 않습니다.
我89年，36岁，到
저는 89년생, 36살인데 아직 결혼도 안 했고 아이도 없습니다. 맞선 시장에서 30살이 갈림길이고 36살이면 그냥 재고 정리라는 말을 듣습니다. 저는 제 인생을 제 손으로 망쳐버렸죠. 이제는 문제를 회피하지 않고 제 자신을 직시하려 합니다. 연애나 결혼 상대를 찾을 때는 제 조건에 맞는 사람을 찾아야지. 누군가가 금성무의 외모에 주걸륜의 목소리, 샤오웨이의 유머, 마윈의 재산을 가진 사람을 바라면서 모든 걸 동시에 원하는 건 너무 욕심이죠. 혹시 그런 완벽한 사람이 있더라도 그 사람은 저 같은 나이 든 여자를 선택하지 않을 겁니다.
금성무 외모에 마윈 재산들 바란 건 아니라고 하지만 36세에 와서 갑자기 현실 감각이 생기셨다니 감동적이네요. 문제는 그 현실이 이미 당신을 재고 정리 대열에 올려놓았다는 거죠. 과거의 욕심이 현재의 혼잣밥을 만들었습니다.
今天我妈拉着我去媒婆家了，这会儿俺俩刚回。
오늘 엄마가 저를 억지로 중매쟁이 집에 데려갔습니다. 방금 집에 돌아왔는데 엄마 얼굴을 보니 결과가 뻔하더군요. 설마 제가 이제 이렇게까지 해서 중매를 부탁해야 하는 처지가 될 줄이야. 정말 비참하고 비굴했습니다. 제가 엄마에게 몇 마디 하자 엄마는 얼굴이 변했고 혼자 자전거를 타고 가버렸습니다. 진심으로 화가 난 것 같았습니다. 사실 저도 가고 싶지 않았습니다. 나이가 많아서 시집을 못 갔다는 게 온 동네에 다 알려져 부끄럽기도 했고요. 하지만 엄마를 기쁘게 해주고 싶어 체면을 버리고 따라갔는데 결국 중매쟁이에게도 차였죠. 이 결과는 예상했지만 엄마는 포기하지 못한 거죠. 중매쟁이는 30대가 넘으면 이미 시장에서 퇴출됐다. 고까지 말했습니다. 결혼하려면 이혼남이나 아이 딸린 사람, 아니면 나이 많은 노인을 만나야 한다고요. 솔직히 저는 혼자 늙어 죽어도 괜찮지만 부모님 특히 엄마가 받아들이지 못할까 봐 걱정입니다. 엄마도 벌써 60이 다 돼가고 또래들은 벌써 할머니가 됐는데 엄마는 아직 손주 얼굴도 못 봤으니 마음이 복잡하겠죠. 원래는 결혼도 아이도 없이 혼자 살 계획이었는데 엄마의 표정을 보니 제 생각도 바뀔 것 같습니다. 이젠 저도 가족을 위해 살아야 할 것 같아요. 앞으로는 그냥 가족이 원하는 대로 하려 합니다.
중매쟁이에게 퇴출 선언을 들으니 가슴 아프시죠. 하지만 60세 엄마의 눈물 앞에서야 결혼을 고민하다니 효도는 이제서라도 늦지 않았네요. 단, 조건 없는 이혼남을 받아들일 각오는 되셨나요?
你们知道为什么现在男生都不愿意找30岁以上的大龄剩女吗？
여러분은 왜 요즘 남자들이 30대 이상의 나이 든 여자들을 꺼리는지 아시나요? 제 주변에서도 이런 사례가 많습니다. 어떤 33살의 우수한 남성이 댓글에 이렇게 썼습니다. 30살 넘은 여자는 절대 만나지 않는다. 그 이유를 5가지로 정리했더군요. 대부분의 나이 든 여자들은 자기 객관화가 안 됩니다. 입으로는 차라리 혼자 살겠다고 하면서도 실제로는 본인 조건과 전혀 맞지 않는 남자를 고르기 위해 핑계를 댑니다. 20대의 젊음은 없으면서도 20대보다 더 높은 조건을 요구하죠. 사고방식이 극단적입니다. 문제가 생기면 함께 해결하기보다는 이건 질 낮은 결혼이야 라고 단정 짓습니다. 이런 사람과 함께 있으면 정말 피곤하죠. 대체로 예민하고 까다롭습니다. 경제적, 정서적으로 남자의 모든 걸 챙겨주길 원합니다. 남자는 일상적인 가정을 위해 아내를 찾는 거지 매일 황후처럼 모시려고 결혼하는 게 아닙니다. 과거의 연애 경험이 많아 현재의 남자와 전 남자를 비교합니다. 이렇게 비교하기 시작하면 행복할 수 없습니다. 출산 가치가 낮아지고 임신과 출산의 위험도 커지죠. 여러분은 이 남성의 의견에 동의하시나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
30대 여성들이 자기 객관화가 안 된다는 남성의 댓글에 화내기 전에 거울이라도 한 번 더 들여다보시죠. 20대 조건을 요구하는 건 마치 중고차 시세로 새 차를 사겠다는 것과 다를 바 없습니다.
你们这些印第安老斑鸠，记住我说的话啊！
여러분, 제 말 잘 들으세요. 나이든 여자 안 좋다는 말 따위 믿지 마세요. 여러분은 모두 작은 요정들입니다. 여러분은 부자 남자에게 사랑받고 존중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나이 들수록 더 좋아지고 더 값집니다. 왜냐면 더 많은 걸 알게 되고 더 단련되니까요. 남자들도 이제는 기술료를 내야 합니다. 더 늦을수록 좋은 남자가 나타납니다. 우리 동네에도 48살, 5번 이혼하고 두 아이까지 있는 이미 폐경까지 한 여자가 있었는데 한 재벌에게 선택받아 결혼식에 6천만 위안의 혼수를 받았어요. 그는 매일 그녀를 공주처럼 대하며 행복하게 살고 있습니다. 그러니 나이 들면 안 된다는 말은 다 헛소리입니다. 여러분의 원칙과 자존심을 지키세요. 몇 년 더 지나면 지팡이 짚고도 더 값진 골동품이 됩니다.
48세의 재벌이 6천만 위안을 쏟은 사례를 들며 꿈을 팔다니 창의적이네요. 하지만 그런 이야기는 로또 당첨 확률과 비슷합니다. 골동품이 되기 전에 남들처럼 할인 매장이라도 눈여겨보시는 게 현명할 듯합니다.
我今年38岁，前几天有人给我介绍个对象，我。
저는 올해 38살입니다. 며칠 전 누군가가 소개팅을 주선해줬습니다. 밥을 먹으면서 제가 5가지 조건을 말했던 이 상대방이 거절하고 돌아가서는 중매인에게 조건이 너무 높다고 했다더군요. 오늘 제가 말한 조건이 정말 높은지 한번 들어보세요. 혼수 30만 위안, 결혼 후 매일 밤 10시 전에 귀가해야 함, 10시 넘는 일이 5번 넘으면 이혼, 혼수금 반환 없음, 결혼 후 바람을 피우면 이혼, 혼수금 반환 없음, 정신적 피해보상금 10만 위안, 시부모가 병들면 제가 돌보지 않음. 당신 부모는 당신이 돌봐야 함, 시댁 친척 모임에 제가 가고 싶지 않을 때는 강요하지 말 것, 이 5가지를 말했더니 거절당했어요. 저는 이게 전혀 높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여성의 결혼 생활을 지키기 위한 최소한의 요구일 뿐인데 이것조차 못하면서 무슨 결혼을 하겠다는 건지 정말 웃깁니다.
밤 10시 귀가 조건에 혼수 반환 조항까지. 이건 결혼 계약서가 아니라 노예 계약서 아닌가요? 38세에 이런 판타지를 갖고 있다니 차라리 혼자 사는 게 상대방에게는 자비일 것 같습니다.
坚决不能碰大龄剩女。
나이 든 여자들은 절대 만나지 말라는 이유를 분석해볼게요. 장점도 분명 있습니다. 성숙하고 이해심 많고 상대방의 마음을 잘 읽어줍니다. 대화도 잘 통하고 마치 영혼의 동반자를 만난 듯한 느낌도 줍니다. 하지만 단점이 너무 큽니다. 극도로 이기적이고 물질적이며 자신이 저지른 과거의 실수에 대해 남자가 책임지기를 바랍니다. 남자가 힘들어질 때 함께 버텨주지도 못하면서 남자의 모든 것을 당연히 요구합니다. 그리고 요즘은 힐링 글고에 중독돼 현실을 직시하지 못한 채 환상만 품고 있습니다. 나이가 많다는 건 그들 문제의 가장 작은 부분일 뿐입니다. 행동도 유치하고 고집스럽고 이상한 생각으로 남자를 괴롭힙니다. 남자들의 감정 소모만 클 뿐입니다.
영혼의 동반자를 원한다면서 정작 남자는 ATM 기계로 보는 모순. 힐링 긁어로 뇌를 세탁한 결과 현실은 이미 당신을 위험한 품목으로 분류했다는 걸 깨달을 때가 되었습니다.
千万不要娶大龄剩女。
제 82년생의 한 누나가 제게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저는 왜 아직도 혼자일까요? 저는 키도 크고 170cm, 외모도 괜찮고 직업도 공무원인데요. 저랑 비슷한 조건의 남자를 찾는 게 그렇게 어렵나요? 라고요. 여기서 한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여성분들은 가능하면 25살쯤에 늦어도 35살 전에는 꼭 결혼 상대를 찾으시길 바랍니다.
35살 이후라면 차라리 혼자 사는 게 더 낫습니다. 정말 결혼이 인생에서 꼭 해야 할 목표라면 자신이 원하는 게 무엇인지부터 정확히 알아야 합니다. 눈에 띄고 성실하고 대화가 잘 통하는 사람을 찾는다. 그건 이미 두 가지 조건을 내포합니다. 첫째, 외모가 중상 이상이어야 하고, 둘째, 성실하고 미래에 잘 될 가능성이 있어야 합니다. 하지만 현실적으로 그런 남자가 왜 굳이 35세 넘은 여자를 선택하겠습니까? 남자 입장에서는 대개 나이 많은 여자는 물질적이고 과거의 상처를 남자에게 전가하려고 하며 정서적으로도 불안정한 경우가 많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나이 많은 여성은 피하려 하는 거죠.
170cm의 공무원이라니 조건이 좋으시네요. 그런데 그 조건을 가진 남성이 왜 40세를 바라보는 누나를 선택해야 할까요? 아마 그 남자는 지금 20대 여자와 커피 마시며 당신의 메시지를 웃고 있을 겁니다.